보통 운동 열심히 하면 이 느낌까지는 누구나 다 도달할 수 있다고 저는 봐요. 01년생이겠죠? 그리고 WNBF British Junior Champ입니다. 전형적인 이제 미디어 SNS 바디빌더지만 보면은 You are natural 이렇게 물어보는 댓글에 yes라고 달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보면은 막 주사기 짤 올리고 한마바퀴 요 짤로 아주 유명한 친구입니다. 하버드 바디빌더입니다. 독일산 공룡. 왜 우리나라에만 왜 이렇게 공룡 유전자를 몰려있나 이러는데, 아니 죄송한데 그런 분들한테 여쭤보고 싶어요. 네, 안녕하세요. 김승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흥미로워할 만한 주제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핫한 주제인데 아마 보디빌딩 팬분들한테 자주 입에 오르내리는 단어죠. 공룡 유전자 그리고 02년생, 이 두 키워드를 요새 되게 많이 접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 댓글에도 그렇고 다른 유튜버들, 보디빌딩 관련된 미디어들에서 심심치 않게 보이는 그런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현상들을 보면서 드는 생각이, 아, 조금 억울하겠다. 주목받고 있고 좀 의심받고 있다고 좀 보여지는 신예 내추럴 보디빌더들이 정말로 내추럴이라면 좀 억울할 수 있겠다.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 해외에도 제가 이제 교류하거나 또 아니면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찾아봤던 젊은 02년생 또는 비슷한 나이대에 엄청나게 좋은 내추럴 보디빌더들이 많거든요. 심지어 우리나라의 선수들보다도 더 좋은 친구들도 있고요. 비슷한 수준이거나. 그래서 유독 우리나라에만 왜 이렇게 요새 공룡 유전자들이 많이 나타나냐라는 그런 댓글에 대한 어떻게 보면 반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옹호하거나 또는 뭐 저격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 아, 해외에도 이런 애들이 있구나 라는 그냥 소개 콘텐츠로만 보셔도 여러분들 오늘 영상을 되게 흥미롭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추럴 보디빌딩 팬분들 준비되셨죠? 오늘 이 선수들 찾는 데는 몇몇 선수들은 저희 내추럴 보디빌딩 학과라는 채널에 기토일님이 도움을 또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볼게요. 처음으로 제가 이제 소개해드릴 내추럴 바디빌더는 독일산 내추럴 바디빌더입니다. 벤자민 슈스터라는 친구고요. WNBF 프로고 작년에 월드 챔피언십에서 시애틀에서 이제 봤습니다. 80kg였나요? 그 체급에서 1등을 한 선수고요. 굉장히 몸이 좋았어가지고 친구 참 좋다 했는데 나이까지 듣고서 너무 충격에 02년생입니다. 22살이고 독일 챔피언이에요. 22살에 벌써 내추럴 독일 챔피언에 오른 이 친구의 강력한 그 특징은 바로 후면사슬에 있어요. 엉덩이가 엄청난 거를 확인할 수 있는데 4% 이하의 지금 몸 상태에서 body check를 하는데 탄 작업 안 했는데도 보면은 굉장히 드라이한 그 몸 상태를 보여주고 있죠. 수염을 길러서 그런가 또 22살처럼은 안 보인다. 그리고 무대에서 보면 더 그 근질이 어마어마한 거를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02년생 중에 이 정도 근질을 뿜어내는 선수는 보지는 못했습니다. 뭐 크기가 더 크거나 이럴 수는 있는데 보시면 이 둔근 보면 체급전이거든요, 프로들.
그러면 엉덩이가 안 갈라지는 선수가 없어요. 다 엄청난 둔근 컨디셔닝을 보여주고 있죠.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체급전도. 여기 이제 월드 사진 있네요. 이게 약간 시그니처 포즈더라고요. 이렇게 엑스맨 포즈가 시그니처 포즈 같아요. 굉장히 잘 나온 둔부 사진을 찾고 있는데 muscular 포즈가 굉장히 멋진 녀석이고 엄청 드라이하게 컨디셔닝 잘 만들었더라고요. 아마 이게 월드 챔피언십 때인 것 같아요. 몸무게는 2022년에 12월 달부터 감량을 했네. 그때 101kg에서 시작해서 23년 9월 15일에 시합 직전에 이제 82kg까지 뺐고 시합은 마이너스 80kg로 나갔을 겁니다. 100kg가 넘는 것부터가 <laughs> 이미 나는 가보지 못한 영역이야. 키가 큰 편이에요. 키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키 큰 선수들이 만들 수 있는 거의 뭐 한계라고 할까? 거기에 이제 벌써부터 좀 근접해 보인 것 같습니다. 월드 챔피언십 사진이 있을 텐데, 오, 월드 챔피언십 대기실 여기 맞네. 이 사진. Back double biceps 포즈 아주 멋있네. 컨디셔닝 장난 아니다. 아무튼 독일산 공룡 게르만 사우루스 벤자민 슈스터라는 선수였습니다. 그 다음 그 공룡 유전자는 지리 바일렉이라는 파워리프터입니다. 보디빌더는 아니고 이제 파워리프터고요. 데드리프트 410kg. 23살이에요. 88kg. 암모니아 한번 흡입하고 두 번 흡입하고 세 번 흡입하고 누군가의 3대 총합을 스모 데드로, 뭐 논란은 있겠지만 어쨌든 들린다는 것 자체가 경이로운 일이니까 스모 데드로 뽑아 올립니다. 아, 체형이 엄청 유리하네. 와, 가동 범위 한 요 정도 되나? <laughs> 근데 그렇게 가동 범위 짧다 해도 이걸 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거죠. 한국 나이로는 아마 24 정도 되겠죠? 야, 300kg? 박재훈 선수가 요새 한 5방인가 6방 했었나? 4방? 했던 거 본 것 같아요. 퍼펙트 리프트는 아닌 것 같아. 밑에서 저는 가동 범위 좀 더 내려야 될 것 같지만 그래도 300kg를 한 방이라도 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하죠. 오, 강력하네. 예, 체코의 터질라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나이도 비슷해, 지훈 씨랑. 체코 파워리프터 지리 바일렉이었습니다. 몸도 좋다. 어깨도 좋네. 터질라 군이랑 굉장히 느낌이 좀 비슷한 느낌이 있네요. 이 친구도 좀 특이해서 가져왔어요. 맥스 판코스키라는 파워리프터? 보디빌더입니다. 근데 이 친구의 특징, 18살, 아마 20살일 거예요. 한국 나이로는. 하버드대를 다니고 있는 하버드 바디빌더입니다. 240파운드를 목표로 운동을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지금 105kg 정도 되네요. 100kg가 넘어요. 일단 굉장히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두께감이 어마어마한 친구입니다. 예, 와, 볼륨감 엄청 좋네. 벤치 이거 4장? 와, 225파운드 25개? 100kg 이상으로 25개를 하는 거네요. 엄청난데? 가슴이 굉장히 크네, 팔이랑. 뭐 굳이 비교한다면 저랑 약간 비슷한 타입인 것 같은데 저의 완전 bulking된 버전인 것 같습니다. 나이는 저보다 18살이 어리고. 운동도 뭐 막 못하는 것 같진 않아. 운동 괜찮아 보여. 템포 막 엉망이고 막 이런 느낌은 없고 괜찮아 보여요, 운동하는 것도. 얼굴도 이 정도면 굉장히 귀엽게 잘생겼는데? 잘생겼다기보단 그냥 무난하게 생겼네. 일단 하버드생 뇌가 잘생긴 친구. 그러니까 전형적인 이제 리프팅 스타일의 운동을 하는 녀석입니다. 어쨌든 특이해서 가져왔습니다. 이 친구 이제 기토일님이 저한테 잘 알려주셨는데 괜찮죠? 네. 공룡 유전자라고 부를만 하지 않나요? 이 친구야말로 뇌가 이제 공룡이 아니지만. 그 다음에 이제 제프리 곤잘레스라는 인플루언서입니다. 굉장히 어린 걸로 알고 있고 자기를 이제 내추럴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바키를 닮아가지고 굉장히 그 바이럴이 됐던 약간 샘 슐렉의 조금 더 귀여운 버전 같은 헤어스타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몸의 형태는 보면 내추럴스러움이 충분히 보입니다. 내추럴 같아 보여요. 나이가 근데 굉장히 어리다고 들었어요. 10대였던 것 같은데? 여기 나오면 이제 progressive 나오죠. 14살, 20살 now. 그러면 적어도 21살이네? 적어도 21에서 22. 20살 때도 몸 개좋네. 그리고 여기도 지금 <laughs> 보면은 막 주사기 짤 올리고 내추럴 안 믿는다 이런 댓글 막 달리고 있어요. 벌써. 외국 애들도 똑같아. 어리고 너무 좋으면 이렇게 또 믿지 않는 분위기가 외국도 있네요. 100kg 가까운가 본데 이 친구도 거의 90 몇 킬로인 것 같아요, 체중. 요 짤로 유명한 친구입니다. 11만 명이 좋아요를 누르는 한마바키. 요 짤로 아주 유명한 친구입니다. 우리나라에도 한마바키가 있잖아. 한마방키. 근데 냉정하게 이 친구가 조금 더 닮았네요. 그 다음에 에런 셰닝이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22살 02년생이고 독일 같은데요. 뮌헨인가? 와, 몸 되게 예쁘다. 근데 와, 가슴이랑 이 라인이 엄청 예쁘다. 오, 잘생겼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약간 딱 금발 머리에 그 백인 남자 <laughs> 이미지가 딱 있네요. 막 엄청 잘생겼다기보다는 그냥 좀 약간 로키에 나오는 그 권투 선수 알죠? 독일. 아, 러시아였나? 네, 약간 그런 느낌? 근데 몸이 진짜 예쁘다. 깔끔하다 되게. 약간 자아도취성 피드인 것 같은데 완전 다 도배돼 있죠. 거의 다 똑같은 느낌입니다. 보면은 You are natural 이렇게 물어보는 댓글에 yes라고 달았습니다. 내추럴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제 시합을 나가는 애는 아니고 전형적인 이제 미디어 SNS 바디빌더지만 시합 컨디셔닝만 만들 수만 있다면 뭐 physique 이런 종목에 도전해도 충분히 좋을 것 같은데요. 몸선이 너무 예뻐서. 그 다음은 좀 나이가 조금 더 있습니다. 25살 줄리엔 브루스케라는 바디빌더입니다. 몸이 아주 좋아요. 예쁘네요. 키는 그렇게 커 보이진 않습니다. 사실은 제가 아는 대다수의 내추럴 보디빌더 중에 인상적인 친구들은 키가 그렇게 크지 않은 편이었어요. 근데 냉정하게 또 좋지만 막상 또 한국에서 대회 나오면 성적을 장담할 순 없는 수준인 것 같기도 하고, 예, 모르겠네요. 왜냐면 체형이 예쁜 파는 아니야. 근데 완성도에 있어서는 나이에 비해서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오, 하체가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약간 권준 선수를 조금 찌그러뜨리고 어떤 특정 부위만 이렇게 조금 좋아지게 만든 그런 느낌도 좀 나네요. 그 다음은 파티 캐디리오글루입니다. 얘도 뮌헨사네요. 24살, 그러니까 01년생일 겁니다. 키가 단신 같아요. 굉장히 단신이네. 약간 정권씨 느낌도 좀 있네. 근데 상체만 딱 봤을 때는 되게 좋은데 하체가 조금 좀 빈약한 게 좀 느낌이 있지만 상체 이 볼륨감과 선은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엄청 좋네. physique 하면 되게 어울릴 것 같은데 그 바디빌딩을 추구하는 것 같습니다. 오, 가슴 꽉 찼고 느낌 있어요. Twist back double biceps 느낌 아주 좋아요. 그 다음은 제임스 알라바스터라는 선수입니다. 한국 나이로 24, 5 됐으니까 00년 또는 01년생이겠죠. 그리고 WNBF British Junior Champ입니다. 2022년 대회 영상이고요. 컨디셔닝은 그렇게 인상적이어 보이진 않지만 나이를 감안했을 때 좋은 몸이에요. 포징을 굉장히 힘차게 잘하네요. 박재훈 씨 스타일로 힘찬 포징을 하는 스타일. 오, 비슷해 비슷해. <laughs> 약간 British alright. 근데 뭐 제가 너무 눈이 높아졌나, 우리나라 02년생 때문에 컨디셔닝이 그렇게 만족스럽진 않아 보여요. 스테이지 컨디셔닝이. 또 하나의 대회. 조금 이제 수분이 좀 있어 보이는 그런 컨디셔닝을 보이고 있습니다. Sweet Child O' Mine이란 제가 너무 좋아하는 노래에 포징 하길래 제가 소리를 좀 켜봤는데 들어가나 모르겠네, 이게 영상에. 얘네 수염 기르면 그 나이가 <laughs> 젊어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이게 나이가 맞나 모르겠다. 대회 끝나고 도너츠 먹는 건 뭐 국룰이네. 이때 PCA 챔피언 했을 때, 주니어 챔프 했을 때 몸은 좋네요. 분리도도 뭐 잘 보이고. 오, 사이드 체스트 멋있다. 비시즌이 엄청 좋고 시합 무대에서 살짝 수분차 보이는 그런 스타일 같습니다. 오, 포징도 되게 잘하네. 이 포즈 멋있다. 그 지즈 포즈 한 그 영상 보고 있습니다. 뭐 지즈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지즈도 어떻게 보면 그렇게 이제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다가 이른 나이에 이제 운명을 달리 했는데, 그 지즈의 유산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해요. 인상적인 어린 natty들 보면 그때 이후로 기점으로 제프 세이드라든가 데이비드 레이드 같은 내추럴이라고 얘기하는 아주 어리고 젊은 피트니스 인플루언서 또는 바디빌더들이 늘어났고, 그게 불과 한 6년 전? 그죠? 5년 전? 그때인데, 데이비드 레이드가 엄청 인기 많이 끌 때 형님이 특히 저한테 말씀하셨던 게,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곧 데이비드 레이드나 제프 세이드 같은 애들 나올 것 같다. 10대 때부터 몸 엄청 좋고 20대 초반에 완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내추럴 아니라고 의심받는, 진위 여부가 알 수 없는 그런 내추럴 빌더들이 많아질 것이다, 피트니스 인플루언서들이 많아질 것이다를 얘기했는데 지금 딱 그렇게 됐잖아요. 그게 이제 좋든 나쁘든 어쨌든 그런 친구들이 나와서 스타가 되고 이런 시장에 어떤 변화가 생길 거다라는 생각을 저희 둘은 했었는데, 지금 생각보다 느리게 온 거예요. 저는 더 빨리 올 줄 알았어요.
시기가 문제지 반드시 그런 날은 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시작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늘 영상을 찍기로 한 것도 그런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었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거, 피트니스 문화가 발달을 하면서 거짓말과는 별개로 그런 피트니스 인플루언서들은 늘어날 수밖에 없다. 왜냐면 Z세대의 특징과 너무나 딱 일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미디어와 그리고 자극적인 그런 거, 그리고 그 친구들의 Z세대의 그런 뭐랄까 Z세대만의 문제, 그 뭐 특징이 아니라 어릴 때 그 갖고 있는 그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수단으로서 내가 남보다 더 우월하다, 난 잘났다라는 거를 좀 이렇게 많이 어필하고 싶고 과시하고 싶어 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한창 많이 표출할 나이다 보니까 더 이제 그런 친구들이 미디어에 더 많이 노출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었는데, 어린 친구들이 이제 미디어 상으로 몸 좋은 거를 많이 올리고 과시하고 많이 노출되고 우리는 그걸 보면서 의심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이런 여러 가지 현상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냥 즉석에서 한번 그 Natty News Daily라는 그 인스타 계정이 있는데 내추럴 바디빌딩 미디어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를 한번 둘러볼까요? 자, 이거 좀 나이가 좀 많아 보이는 분들 백 포즈인데 해외 내추럴 대회 가보면 항상 느끼는 게 후면사들이 다 미쳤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엉덩이를 안 가르고 나오는 선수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얘네 기준 자체가 이쪽에 많이 꽂혀 있는 것 같고, 내추럴 바디빌더의 기본 덕목이라고 여기 나? 싶을 정도로 항상 준비가 잘 돼 있는 느낌을 받습니다. 가끔 뭐 해외 내추럴 대회 보면 뭐 수준이 별론데 우리나라 내추럴 대회 왜 이렇게 수준 높냐, 왜 우리나라에만 왜 이렇게 공룡유전자를 몰려있냐 이러는데, 아니 죄송한데 그런 분들한테 여쭤보고 싶어요. 가봤어? 저는 해외 내추럴 대회만 5번을 나갔는데 뭐 말레이시아 대회 정도 빼고는 진짜 수준이 굉장히 높았거든요. 대만은 뭐 우리나라랑 비슷한 것 같고, 특히나 뭐 호주랑 미국은요, 여러분들이 <laughs> 상상하시는 것보다 더 수준이 높습니다. 저는 거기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야, 이게 내추럴 대회가 맞나? 왜 이렇게 좋지? 나는 지금 너무 별로다, 창피하다, 나 왜 이렇게 조그맣지? 이 생각을 그때 했어요. 남자 선수들도 남자 선수들인데 여자 선수들이 너무 커. 어깨가 막 이만해. 삼각근 튀어나와 있고 막 이러니까 아, 이게 내추럴 대회 맞나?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수준이 굉장히 높았어요. 작년 같은 경우는 WNBF 월드 챔피언십도 헤비급 바디빌더들은 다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미들급도 마찬가지고. 저는 현장에서 무대를 직접 본 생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전달 드리는 건데, 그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은 가보지도 않고 제대로 본 적도 없으면서 몇몇 돌아다니는 짤만 보고서 수준을 가늠하는 그 수준에 제가 진짜 이마를 탁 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렇다고 우리나라보다 수준이 압도적으로 높고 막 이건 아니에요. 우리나라도 충분히 내추럴로 수준 높은 곳이고, 또 때로는 어떻게 보면 제가 우승은 했지만 WNBF 같은 경우 한국 선수 중에 프로 우승을 처음 한 거예요. 그만큼 뚫기가 어려운 수준의 높은 대회였죠. 또 한편으로 그렇지만 많이 시도를 또 최근에 안 했기 때문에 그랬다. 누군가가 계속 나갔다면 저보다 더 빨리 우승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왜냐면 우리나라도 수준 높으니까.
아무튼 뭐 계속 쭉 봐볼게요. 이 physique 선수 뭐 아주 몸 예쁘다. 사실 요게 저는 딱 내추럴 표준 physique 같아. 여기서 뭐 더 좋은 사람도 있고 덜 좋은 사람도 있지만 요 느낌이 이 사람이 내추럴 100% 확신하다 이건 아니지만 요런 느낌이 이제 내추럴에 굉장히 가깝고 보통 운동 열심히 하면 요 느낌까지는 누구나 다 도달할 수 있다고 저는 봐요. 깔끔하네요. 아주 모양도 발달도도 그렇고. 저도 한 5년 전, 6년 전 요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그죠? 형 저 처음 봤을 때 한 요 정도, 그죠? 요거보다 가슴이 조금 더 좋았죠, 복근이랑, 그죠? 그러니까 충분히 여러분 도달할 수 있는. 맷 오거스 오랜만에 보이네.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만, 아닌가? 맞죠? 많이 죽었네, 엉덩이가. 예. 한때 핫했던 해외 내추럴 인플루언서입니다. 많이 늙었네요. 예. 여기 이제 나오는 게 브라이언 데 코스타라는 작년 WNBF 월드 챔피언십 우승자인데 이렇게 breaking natty news 해가지고, 그래서 현재 WNBF 월드 챔피언인 브라이언 데 코스타가 내년에 IFBB 프로 카드를 목표로 할 것 같다. 클래식 피지크에서 이렇게 announce를 했다고 뉴스가 나왔어요. 2주 전이네. 그러니까 지금 IFBB 프로를 향해서 내추럴 바디빌더들이 세계적으로도 많이 관심 갖고 집중하고 있는 흐름이에요. 여러분들한테도 그때 저도 알려드렸듯이 저 역시도 이런 흐름이 뭐 어쩔 수 없이 주변에서 보이고 그러다 보니 저도 이제 고집을 좀 꺾고 다시 또 IFBB 프로를 향한 여정에 다시 동참을 하기로 했죠. 험난할 테지만 예, 다시 또 열심히 저도 도전을 해볼게요. 이로써 <laughs> 작년 WNBF 월드 챔피언 2명이 IFBB 프로 카드를 목표로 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한 셈이네요. WNBF를 목표로 하시던 분들은 또 뭐 흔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WNBF는 저는 반드시 거쳐가야 하는 대회라고 생각해요. 종착지로 봐도 무방하고 또 그냥 나는 IFBB 프로가 되기 전에 WNBF에서 한 번 더 검증하거나 증명하고 또는 거기에서의 정상을 밟고 올라가겠다 라는 생각이 저는 되게 좋다고 개인적으로 봐요. 저도 그렇게 하려고 월드 챔피언십을 도전했던 거고요. WNBF에서 top을 못 먹을 거면 IFBB 프로가 뭐 어떻게 됩니까? 못하지. 그죠? 그래서 도전을 했던 거고 다행히 성취를 했습니다. 그래서 또 마음 편하게 IFBB 프로를 위한 도전에 또 마음 편히 노력을 할 수 있게 됐고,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뭐 내추럴 보디빌더라면 의심을 당연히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서 의심에 그나마 하나 정도 또 이제 대답을 또 드리는 행위가 된 거죠. 그래서 의심받아서 좀 억울한 선수가 만약에 보시는 분 가운데 있으면 본인이 적극적으로 그렇게 좀 해명을 하기 위한 행동을 하세요. 말로만 억울하다 하지 말고 WNBF 나가서 거짓말 탐지기도 받아보고 그러면서도 경쟁도 해서 뭐 성과도 내면 더 좋고 상금도 주잖아. 아니면 뭐 매달 저랑 유진이랑 은충 형이 했던 것처럼 매달 정기적으로 혈액 테스트 받으면서 이런 좀 시도를 해야 대중들이 좀 이렇게 알아주고 믿어주고 응원해주지. 그나마 100%는 아니더라도 그나마 좀. 근데 그런 시도조차 안 하고 그냥 믿기 애매한 정보들만 나열하면서 자기 운동 뭐 몇 년 했다, 10년 했다, 20년 했다, 과거 이상한 조잡한 타임라인 사진 올린다고 해결이 될 건 아닙니다. 신뢰를 받기 위해서는 그만한 행동을 해야겠죠. 아무튼 저도 찾아보다가 우연치 않게 이 소식을 지금 보게 되네요. 생각이 또 많아지는 그런 시간입니다. 영석이다. 영석이 아주 컨디셔닝 잘 했어요. 또 경량급이다 보니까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긴 어렵지만 이렇게 컨디셔닝으로라도 인상적인 모습을 충분히 내추럴 보디빌더는 보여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무래도 좀 크고 막 이런 거에 더 자극적으로 끌릴 수밖에 없습니다만 경량급 보디빌더가 강력한 컨디셔닝으로 어필을 할 수도 있다는 걸 또 잘 보여주고 있죠. 이 선수는 2024년 올해 WNBF 프로카드를 목표로 열심히 한다고 합니다. 월드 챔피언십에서 볼 수도 있겠네요. 아주 훌륭한 볼륨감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팔로우 해야지. 그리고 패트릭 르블랑. 네, 이름이 르블랑이라 가지고 <laughs> 또 제가 또 롤을 굉장히 또 오래 플레이하고 즐겨보는 입장에서 신기해가지고 이름이, 예, 성이 르블랑입니다. Physique예요. Men's physique. 캐나다 살고요. 24살입니다. 어깨랑 이런 그 프레임이 엄청 예쁘고 좋다. 키가 굉장히 커 보이는데 키가 크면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몸을 만들기가 진짜 진짜 어려워요. 채워 넣기가 진짜 어려워. 근데 깔끔한 라인을 보여주고 딱 전형적으로 제가 만나본 서양인들 중에 내추럴은 다 요런 형태의 몸을 많이 지녔어요. 요런 형태의 그 플로우를 많이 보이더라고요. 딱 내추럴 같아. 공룡 유전자 이렇게 부르긴 어렵지만 그냥 좀 약간 표준적인 내추럴 bodybuilder 같아 보여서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요런 친구들이 굉장히 제가 느끼기에는 내추럴이다라는 확신을 좀 이렇게 주는 몸입니다. 나이도 24살이지만 운동 오래 했다는 가정하에서 충분히 만들 수 있고 여러분들도 노려볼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라고, 그래서 제가 표준이라고 말씀드렸죠. 옛날 바디빌더들 약물 발견 이전 바디빌더들 몸 보면 이거 비슷해. 아마 아실 거예요. 어? 승현님이 이거보다 조금 더 좋아 보이는데요? 막 이러는데 실제로 서보면 이 친구가 아마 저보다 좀 더 클 거예요. 키도 클 거고, 저는 키가 173cm고 올망졸망 동글동글 하기 때문에 사진이나 영상으로 또는 무대에서 봤을 때 이 친구보다 좀 더 돋보일 거긴 합니다만 실제로 근육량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아마 이 친구가 좀 더 높아 보입니다. 자, 요렇게 제가 준비한 공룡 유전자, 물론 좀 아닌 친구들도 있었지만 해외 공룡 유전자들, 내추럴 바디빌더들 한번 탐색을 해봤습니다. 어떠신가요? 그래도 이제 한국을 따라잡을 수 없다, 한국엔 너무 많다, 이런 생각이 여전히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한국 내추럴 바디빌더들 젊은 선수들의 수준이 높은 것도 사실이라고 저도 느낍니다. 그래서 안 될 거 뭐 있어요? 긍정적으로 보면 좋은 거죠. 우리나라 수준 높고 피트니스 강국이고 그 중에도 내추럴 강국이면 저는 기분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추럴 수준이 높고 강국이어서 너도 나도 이제 내추럴로 더 운동해서 거기에 합류하겠다라는 동기부여를 갖고 운동을 하게 된다면 좋은 현상이라고 봐요. 안 좋은 현상은 그걸 믿지 않고 패배주의식으로 아니야, 저 새끼들 믿을 수 없어, 거짓말쟁이 새끼들이야 이러면서 패배주의식으로 또는 너무 부정적인 접근만으로 관점으로만 봐서 본인을 갉아먹는 그런 게 오히려 좀 안 좋은 거겠죠. 물론 진짜 거짓말을 하는 녀석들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이게 날카로운 비판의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계속 감시해 주신다면 내추럴 바디빌더들이 정말 대놓고 그렇게 대중들을 기만하는 거는 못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만약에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큰 코 다쳐본 적이 없어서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처럼 의심의 눈초리를 지우지 마시고 계속 지속적으로 감시하고 약간 자경단처럼 이렇게 내추럴 그 시장을 위한 그 자경단 활동을 해주신다면 언젠가는 진짜 누가 한 명 걸려가지고 큰 코를 다칠 거고, 그거를 반면교사 삼아서 자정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한 놈만 걸려라 이 새끼야. 가만 안 두겠어.